안녕하세요, 아일랜드 트래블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다녀온 두 번째 몰디브 리조트 코모 코코아 아일랜드를 가루가 되도록 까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솔직히 제 피 같은 돈 사백만 원 들여서 다녀온 리조트 욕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죠. 열심히 까봤자 제가 제 얼굴에 침 뱉는 것 같고 어떻게든 정신승리하고 싶어요. 다녀와서 한동안은 딱히 돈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몰디브 뽕에 아직도 취해 있었으니까요. 두 달 넘게 지나고 나니까 이제 좀 똑바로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신행으로 갔던 꼬모 말리푸시는 비수기 일 박에 천사십 달러짜리였고요. 이번에 다녀온 코코아 아일랜드는 비수기 일 박에 칠백이십오 달러였어요. 제가 그 삼백십오 달러 차액만큼 기대치를 낮추고 갔습니다. 좀 오래된 리조트고 객실도 좀 작을 거고, 근데 막상 가보니까 말이죠, 제 예상보다 더 오래된 리조트였고 객실도 더 작았어요. 코코아가 이천이 년에 오픈했으니까 이제 십칠 년째가 된 셈인데 제가 볼 때 이천이 년이랑 지금이랑 바뀐 게 거의 없어요. 뭐 최대한 깨끗하게 유지해오면서 그 부분적으로 보수만 했지 한 번도 대대적인 renovation을 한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몰디브의 리조트가 백이십 개인데 코코아보다 오래된 리조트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천구백칠십삼 년에 오픈한 바로스 리조트는 아직도 스피드보트 지역을 대표하는 럭셔리 리조트로 군림을 하고 있어요. 비결은 renovation이에요. 일 박에 팔십만 원씩 받으려면 거기에 맞춰서 리조트도 얼굴이 좀 바뀌어야죠. 코코아 아일랜드는 지금 가격으로 이천십구 년에 영업을 하기에는 리조트가 좀 낡아 보입니다. 빌라 크기도 좀 협소하고 스타일도 너무 올드해서 누군가한테 선뜻 이 리조트를 추천해주기가 좀 어려워요. 특히 신혼여행으로는 더더욱 빌라가 깨끗하게 관리는 잘 돼 있는데 지금 여행객들 니즈에 맞추기에는 확실히 좀 부족한 이전 세대 감성인 것 같아요. 그 우파 레스토랑 옆에 바 건물이 하나 있는데 이 초가 지붕의 한 절반 정도는 짚이 다 떨어져 나가버리고 뼈대가 앙상하게 드러나 있더라고요. 레스토랑 야외 테이블에서 밥 먹을 때마다 이게 시야에 들어오는데 이건 진짜 뭐, 뭐 자연주의 감성, 뭐 클래식한 뭐, 뭐 어떻게 드립을 쳐도 커버를 해줄 수가 없는 대목이에요. 워터빌라로 이어지는 그 목조 데크 통로도 중간중간 몇 개씩만 새 걸로 갈아 끼워놔서 이게 미관상 통일성이 없어 보이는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쓸데없이 까다로운 거일 수도 있고요. 환경 훼손을 우려해서 일부러 최소한의 유지관리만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 박에 팔십만 원을 받으려면 지금보다는 좀 더 리조트의 외관 단장의 성의를 보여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제 식당 얘기를 좀 해볼게요. 코코아 리조트의 식당이 딱 하나입니다. 뭐 워낙 리조트 섬이 작고 객실도 서른세 개밖에 안 되는데 그것도 뭐 항상 만실은 아닐 테니까 한정된 투숙객을 데리고 여러 개 식당 운영하는 게 리조트 입장에선 좀 효율이 떨어지겠죠. 여행 가서 하루 세 끼를 같은 곳에서 계속 먹는 지루함까지는 참을 수 있습니다. 뭐 다른 대형 리조트를 가더라도 어차피 조식당은 한 군데로 정해져 있는 게 대부분이고 하프보드로 가면 뭐 점심은 컵라면으로 때우면 되고요. 몰디브 여행 먹방의 하이라이트는 저녁인데 식당이 한 개밖에 없는 게 여기서 좀 아쉽죠. 월수 금일 이렇게 사 일은 메뉴 선택해서 코스 요리를 먹는 날이고요.
화목토 삼 일이 태국식, 인도식, seafood 바베큐 이렇게 테마가 추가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메뉴가 바뀌도록 해놨고요. 음식 퀄리티도 굉장히 칭찬할 만은 한데 문제는 메뉴 선택권이 매우 제한된다는 거죠. 대형 리조트들은 요리 테마별로 식당을 여러 개 갖고 있잖아요. 뷔페 식당, 일식당, 이탈리안 식당, 인도 식당, 뭐 바베큐 전문 식당 이런 식으로요. 한 군데씩 돌아다니면서 먹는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오늘 땡기는 음식을 오늘 먹을 자유가 있죠. 근데 코코아 리조트는 한 군데 식당에서 요일에 맞춰서 정해진 음식만 받아서 먹어야 한다는 게 제 단점입니다. 금요일에 와서 오박하고 수요일날 떠나시는 분들은 랍스터 무제한으로 먹을 기회가 없어요. Seafood 바베큐는 목요일만 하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오픈한 같은 꼬모 계열의 말리푸시 리조트랑 직접적인 비교를 해보자면 같은 워터 빌라 기준으로요. 코코아는 객실 크기가 칠십오 제곱미터, 말리푸시는 백이십 제곱미터의 개인 풀까지 있어요. 코코아 워터 빌라 인테리어는 십칠 년 전 느낌 그대로인 반면에 말리푸시는 더 고급지고 모던한 바이브가 넘치죠. 코코아는 식당이 하나뿐인데 말리푸시는 메인 레스토랑 말고 일식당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메인 레스토랑의 테마 디너도 뷔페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음식의 다양성에서 코코아 아일랜드를 압도합니다. 꼬모그룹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꼬모 샴발라 마사지도 두 곳이 같은 가격을 받거든요. 근데 코코아는 섬 안에 룸에서 마사지를 받는데 말리푸시는 바다 위에 떠있는 더 넓은 트리트먼트 룸에서 쾌적하게 마사지를 받습니다. 제가 두 군데 다 받아봤는데 확실히 경험의 그 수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리푸시는 말레에서 수상 비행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리조트지만 코코아는 스피드보트로 트랜스퍼를 해요. 이 정도면 두 개 리조트가 일 박에 삼백십오 달러 그 이상으로 가격 차이가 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말리푸시도 비싼 리조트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 가격 차이면 상대적으로 코코아가 조금 더 overprice라고 봅니다. 꼬모 호텔 브랜드 이미지가 있어서 가격을 더 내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꼬모 리조트 직원들 서비스 마인드가 최상이라는 거는 제가 인정합니다. 몰디브 코모 리조트 두 곳을 다 다녀온 누구보다도 애정을 갖게 된 한 사람으로서 코코 아일랜드는 제발 객실 renovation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한때 잘 나갔던 옛날 리조트로 이렇게 점점 외면을 받기에는 리조트 섬 환경이 너무 아깝거든요. 제가 코코아 아일랜드 리조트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빌라 컨디션보다 섬 환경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 일 박 칠백 달러대 예산으로 최상의 직원 서비스를 경험하고 싶은 사람, 꼬모의 시그니처 어메니티 브랜드와 마사지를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 뷔페 식당보다 코스 요리 식당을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코코아 아일랜드 리조트를 가지 마셔야 하는 분들은 섬 환경보다 빌라 컨디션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 최고의 가성비 리조트를 원하는 사람, 작은 리조트 섬에 갇혀있는 그 답답함을 못 참는 사람, 코스 요리 식당보다 뷔페 식당을 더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휴가는 꼭 몰디브 가서 칠링하고 오세요.